요한복음 6에서 1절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입니다. 당신이 성부 하나님, 사실 우리 안에 계신 성부 하나님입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세상은 이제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그 통치가 안 되는 영역이죠. 이제 이 밖에 이런 다른 살아 인간계 또 이런 자연계일 수도 있고요. 이 세상에서 그들은 이제 영생이 확보된 자들입니다. 그들을 들고 가시기를, 뭡니까? 어디로 가요? 천국이죠. 천국으로 데려가시기를, 들고 가시기를 요구하여 묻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예요. 지금 이제 세상이 그들을 미워합니다. 천지를 다 미워하죠. 미워하는데, 미워하니까 이제, 야, 이게 미워하니까 하나님 그들을 이제 편하게 데려가 주세요. 그게 아니라 영생 확보됐으니까. 그게 아니라 이제, 그게 아니라 다만 악한 자에게서 뭐예요? 마귀에게서죠. 자, 영생이 확보되면 악한 자가 못 건들까요? 아니죠. 건들 수 있죠. 영생 확보돼서 천국 확보 못할지라도 우리 영은 죄인이기 때문에 마귀에게서 우리가 또 당할 수 있는 겁니다. 마귀에서 그들을 지켜주시기를 뭐예요? 보호받는 겁니다. 영생의 유지가 누가 지키느냐? 예수님이 도와주는 거예요. 인간은요, 영생이 확보된 두로는 이제 12개 보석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두로 왕이 드디어 바빌론에 쳐들어와서 함락되죠. 그죠? 영생이 확보된다 할지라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왜? 인간에게 교만이 올라오고 악한 자에게 교만을 심어주거든요. 그래서 두로는 교만과 세속으로 무너진 사람인데, 이 교만과 세속이 무너지는데 누구? 영생 확보된 사람도. 그래서 악한 자에게서 뭔가 기도드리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영생까지 인도한 게 아니라 영생조차도 다시 또 정말 천국으로. 영생은 천국은 아니죠. 천국의 보장이 영생인데 영생과 천국 사이적이에요. 천국은 진짜 영생이에요. 영생 뭡니까? 이 영생은 아직도 가벼운 생이 있다는 거예요. 영생조차도. 그러므로 우리가 은구원 대부분 손실됩니다. 금구원, 서울처럼 금구원도 많이 잃어버립니다. 영생의 구원, 보석 구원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요. 왜? 영생 구원도 실제 천국의 영생하고는 갭이 있는 거예요. 이 갭을 예수께서 기도하셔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그들을 보여달라고. 그래서 영생조차도 마귀에게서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향단급도 나오는데 몇 명 지적하죠. 구약에서 왕 향단급이 두 명 있었는데 지적합니다. 그 향단급이에요. 선지자급이에요. 하지만 그것도 보장 안 돼요. 그래서 선지자에서 높은 자가 사도예요. 사도는 선지자이면서 왕이면서 제사장역이 사도입니다. 높은 급수가 있어요. 사도는 진짜 천국 갑니다. 사도는. 선지자는요. 선지자들도 타락할 수가 있어요. 발람처럼. 선지자도 미혹될 수 있어요. 그래서 향단급인 선지자도 악한 자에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뭐예요? 그 진짜 영생이라는 천국과의 계벌 사이에 사도가 있는 거고요. 사도는 누구냐? 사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야, 모세, 뭐 이런 정도는 사도급이죠. 급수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진짜 이건 이룰 수 없어요. 하지만 선자, 향단급자 할지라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왜? 악한 자가 나오잖아. 노아도 나중에 포도주 농사 져가지고 심각한 위기에 빠지잖아요. 영적으로. 술 취해가지고. 왜요? 벌벗잖아요. 소주 짓잖아요. 이게 뭐예요? 그 사실 위기가 나는데 그나마 그 중에도 그러면서 뭐예요? 기도할 때 예언이 기도 나오잖아요. 얼마나 충만했으면. 뭐요? 일치하는 거죠. 만약 그때 안 했으니까 잃어버린 거야, 영생을요. 아무리 선택을 할지라도. 제 집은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가지고 그나마 그렇게 위기 때에도 뭐요? 그가 깨가지고 이럴 정도로 지켜줬으니까 하나님의 예언이 나오죠. 예언이 성바람이 계시 나오죠. 그러니까 미래 셈과 함과 야벳이라는 미래가 다 나오는 거예요. 전 인류 역사가. 왜? 아직은 성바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예언이 뭐요? 거의 만년간 예언이 나온 거예요. 예언이 나온 거죠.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도 아프리카는 예배가 타락돼 있고 구원이 어렵고 겁날 수 있지만 천국 어려운 게 아프리카입니다. 지금도. 셈족은 현재 힌두교, 인도와 그리고 중동이 셈족이 지금 끝났잖아요. 그건요. 놀랍게도요. 그래서 정말로 힌두교와 이슬람교는 이 셈족입니다요. 근데 망했잖아요. 그리고 진짜 야베 쪽이 정말로 신약 때 유럽과 라틴과 아시아 드디어 야베 쪽에 증거돼가지고 드디어 이제 셈을 이어받잖아요. 셈족이 과연 과거에 뭐요? 과거에는 셈족이 아브라함까지는 이어받았죠. 구원을 뭐요? 중동에서. 근데 끝났잖아요. 얼마나 충만했으면, 얼마나 노아에게 성령이 계시됐으면 성령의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집니까? 아니 통해서. 뭐요? 영생이 유지되는 거예요. 영생은요, 그 성바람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 메시지들이. 왜요? 성바람은 뭐요? 이 예언과 선택의 하나님인데 그게 나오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어느 경우에도 술 먹고 취한다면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말 사도급이에요. 그러니까. 술 먹고 취해도 나올 때 예언이 나와. 오차가 없어. 사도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생이 확보된 향단급이라 할지라도 보석권이에요. 이것도 어려운데 이것도 두로가 미끄러지죠. 두로는 12보석을 가진 사람으로서 드디어 이제 예수 나오죠. 그렇게 보석 같은 뭐요? 에덴 동산에 차지했지만 결국은 타락돼가지고 지옥 가잖아요. 타락돼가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악에서부터 보호받아야죠. 그래서 우리가 향단됐다 할지라도 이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는 영생에는 불안정한 거예요. 우리가 초막절 행사를 했죠. 영생 보낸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확보된 게 아니죠. 왜요? 행사를 왜 할까요? 초막 행사를? 너 천국 가자고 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너 천국 가. 하지만 이제부터 초막 지어. 왜? 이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또 이제 과거에 광야 생활 때처럼 뭐예요? 초막 짓고 이제 가난하게 핍박 가운데 고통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영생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초막절 왜 지킵니까? 그냥 천국 갈 사람이 가는 건데. 왜 지킬까요? 넌 확보되었어, 영생이 이제. 갈 거야. 하지만 너 잊지 마. 됐다 할지라도 너도 이룰 수 있으니까 너도 이제 초막을 짓고 근신하며 살아가 이제. 그래서 금식과 기도로 살죠. 많은 다른 사람들이. 왜? 초막절을 지켜야 되니까. 왜요? 우리 인간은 영생이 확보됐다 할지라도 이름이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초막절 뭐냐? 초막절은 확보된 자에 대해서 왜요? 영생의 갭을 줄이기 초막절이에요. 이제부터 초막절 행사를 지켜요. 이제 그래서 초막을 짓고 텐트 안에서 사는 거예요. 어떻게? 일주일만 아니죠. 이제 앞으로 너 이제 세상에서 영광 구하지 마. 왜? 세속으로 무너지니까. 영광으로. 이 땅에서 그냥 어렵게 살아가. 그래서 물질을 소유가 있는 게 좋은 게 아닌 거예요. 물질이 좋은 게 아닌 거예요. 빨리 써버리고 뭘 쓰느냐? 한 나라로 쓰는 거예요. 한 나라로. 써가지고 자꾸 확장시키고 나는 무소유가 돼야 돼. 무소유가 돼요. 무소유가. 소망은 무소유, 무소유. 아니면 영생이 흔들리니까. 그래서 무소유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자기 이름으로 교회를 등록해놓고 자기 이름으로 땅만 사놓고 해가지고 심지어 가족에게도 막 이걸 인계시키고 그래서 교회가 어떤 목사 주변으로 다 재산이 나눠지는 거예요. 전부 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교회계. 그래서 이 우리의 어떤 그런 그 초막절 영생이 뻗은 다음에도 우리가 뭐 거꾸로 과거에 내가 겁났을 때 하나님을 막 찾던 삶처럼 뭐야 회개하는 돌아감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그래야만 되는 것이지, 영생은 영생이 아니에요. 영생은 지금 하나님께서 좀 청구한다는 인이에요. 인 받은 거예요. 인이에요. 그것이 영생 아니에요. 왜? 그러다가도 지어지니까. 진짜일까요? 계속 보면은요, 보면 인 받은 게 두 번 나오는데 뭐요? 앞에랑 뒤가 달라요. 지파가. 앞에는 이 지파가 나옵니다. 뒤에는 므낫세 에브라임 나오죠. 나눠져요. 달라지고요. 이게 하나 빠져버립니다. 지파가. 놀랍게도요. 계속 보면. 인받는 데 표현할 때 뭐요? 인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인도. 그래서 하나지만. 그래서 인만 달지라도 하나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하나의 증거로서 표현인 거죠. 사돈대도 이루어져. 유다는 사돈대도. 물론 뭐 유다는 원래부터 믿음 없던 할지라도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영생에 확보돼도 영생 아닌 거예요. 영생 아닌 거예요. 예. 내가 죽는 순간 아니면 모르는 거예요. 인간은요. 죽어 영생이에요. 죽어야만. 그러면 이게 영생이냐? 이들 나쁘냐? 뭐냐? 이것은 구원에서 영생까지 인도하는 게 요한복음이에요. 그래서 이 영생은 뭐예요? 진짜 영생은 천국은 그거는 이제 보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제 영생이라는 확보 위에 집사람에게서 우리를 중보하셔가지고 우리를 끌어주시는 거예요. 왜? 인간은 힘이 약해요. 인간은 죄에 취약해, 인간은요. 죄면 취약한 인간은요. 근데 뭐예요? 그 죄가 들어보도록 주께서 날 중보하는 장면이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제발 좀 천국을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하나님. 왜? 그들이 있어야만 기독교 부흥되니까. 여기서 있으면서 이래야 되는데 그들도 악에 물들었습니다. 기도해가지고 영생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오래 머물면서도요, 기독교를 부흥시키면서 자기 성공할 수 있는 것을 아는 겁니다. 왜? 바울 말대로 내가 나도 구원될 수 있는 거, 바울 말대로. 아무도 구원시킨 다음에. 그래서 내가 구원을 인도하는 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인도한다 할지라도 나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나도 영생을 잃지 않게 해서 뭐예요? 상태로 유지하는 것. 이게 엄청 어려운 얘기예요. 그래서 나도 12명을 또 영생을 인도하고 나도 얻어야 되고, 반대로 영생 인도한다 할지라도 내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이게 영생이 천국이라는 진짜 영생과 갭을 없애기 위해서 뭐예요? 우리는 뭐냐? 더 나은 스텝으로 올라가야 되고, 우리가요. 올라가야 되고 또 뭐예요? 아니면 우리는 이걸 유지되고요. 그래서 영생이라는 것이, 이 영생은 한 가지예요. 죽을 때만 영생이에요.
영생은 죽을 때만. 이 땅에서 영생은요, 보장이거나 인침이지 보장 진짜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남과 영생이라는 그 면에서 예수님의 기도처럼 예수님이 그들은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천국 원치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이제 영혼들을 인도해야 되니까. 하지만 그 사이에 뭐예요? 그 사이에 교만해가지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켜달라고 좀 이렇게 중보하시는 거예요. 어디서 중보하실까요? 우리 안에서 중보하시죠. 우리 안에서. 그래서 성령도 중보하시고, 그래서 두 중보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과 예수님의 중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되는 것이지 우리만으로 신앙 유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은요, 절대 개인기가 아니에요. 은혜인데 성령 하나님과 예수님 아들 하나님의 은혜를 말미암아 우리가 드디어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입니다. 이제 영생 인침, 이것은요 완전하지 않습니다. 이것조차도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 기도를 기억하셔가지고 내가 영생이 선지자를 통해서 주었다 할지라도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요? 떨어질 수 있어요. 영생급도. 그래서 우리가 금구원, 은구원, 보석구원 세 가지가 있는데 금구원은 물론이고 믿으면 안 되고 영생 보석구원조차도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생이라는 진짜 천국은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 내가 가지고 지켜야 할 뭐요? 우리의 삶 미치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